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주일학교 공과 내용 14과 하나님께 순종한 아브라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우리 지난 시간에 김대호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내용 기억하고 있어요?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시험하기 위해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을 내리세요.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이제 나무하고 불하고 또 칼하고 이렇게 들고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그 하나님께서 명하신 모리아 땅에 있는 어떤 산을 이제 올라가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산에 올라서 이제 번제를 드릴 곳에 이르렀을 때 이제 아브라함이 그곳에서 돌로 이제 단을 쌓고 그 위에 나무를 올려놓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아들 이삭을 이렇게 묶어서 결박을 해서 이제 그 단 위에 올려놓게 돼요. 그러면은 오늘 말씀 내용이 하나님께 순종한 아브라함이라고 했는데 무엇을 순종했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? 이제 아브라함이 그 번제 단을 쌓고 나무를 올려놓고 그 위에 이제 그 아들 이삭을 올려놨어요. 그러면 이제 어떤 걸 해야 될까? 그 아들 이삭을 죽여야겠죠. 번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그 아들 이삭을 죽여야 됐어요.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칼을 이제 꺼내 들고 이제 그 아들 이삭을 향해서 이제 칼을 올려 들어서 이제 내려치려고 했어요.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. 그래서 칼을 위로 올려 들고 이제 그 아들 이삭을 향해서 내려치려고 할 때 어떤 소리가 났냐면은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. 아브라함아, 내 아들, 내 아이, 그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. 이렇게 말씀이 들렸어요. 그래서 아브라함이 칼을 이렇게 내려치려는 것을 그 소리를 듣고 멈췄겠죠.
그러면서 어떤 소리가 또 들렸냐면은 네가 네 아들 독자, 네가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게 주는 것을 내가 봤다. 네가 하나밖에 없는 그 아끼는 아들을 내게 번제로 드리려는 것을 내가 봤다. 내가 그것을 통해서 네가 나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. 이렇게 말씀하세요. 이 말은 아브라함이 그냥 시늉만 한 게 아니고 정말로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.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이삭은 별로 소중하지 않은 존재였나? 아니겠죠. 굉장히 소중했던 존재였어요. 왜냐하면은 아브라함은 그 이삭을 몇 세 때 얻었어요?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을 때 나이가 100세였어요. 100세. 그 전에도 사라가 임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들을 낳지 못했는데 <clears throat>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죠. 네가 하란 땅을 떠나서 내가 네게 명한 땅으로 가라. 그러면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. 이루게 할 것이다. 이런 약속을 했어요. 그때의 나이가 75세였어요. 근데 그 약속이 있은 뒤에도 몇 년이 아니고 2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, 긴 시간이 흐른 뒤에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. 어쩌면은 이제는 불가능할 것이다. 그 아내 사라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자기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비웃은 적이 있어요. 왜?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. 그렇게 나이가 많이 들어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일이 가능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 아내 사래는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이렇게 비웃은 경험이 있어요. 그만큼 어쩌면 불가능할지도 모르는 그러한 그 아들을 얻었던 것. 그랬을 때 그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얼마나 아꼈을까. 근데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내어줬어요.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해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요. 어떻게 그랬을까?
말 그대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을 한 거예요. 어떤 믿음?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신 것을 경험을 했죠. 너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. 또 그 아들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. 이미 불가능할지도 모르는 그 100세에 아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. 그랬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그 아브라함은 알았겠죠. 그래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나에게 바쳐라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신다고 하셨으니까 이 죽은 이삭을 다시 살려서 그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. 이거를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던 것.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은 어쩌면 굉장히 큰 것을 요구했을지도 몰라요. 근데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더욱더 큰 것을 약속을 하세요. 무슨 약속을 하시냐면은 이미 약속을 하셨던 거지만 이제 그 아브라함을 멈추게 하고 다시 이런 말씀을 하세요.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. 그러면서 다시 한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이제 너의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는데 바다의 모래 같게 무수히 많은 그러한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다. 또 그 민족이 많은 대적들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. 또 그 다른 많은 민족들이 너의 민족을 통해서 큰 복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 모든 것이 네가 내 말을 준행했기 때문에, 네가 내 말을 순종했기 때문에 이러한 복을 너에게 줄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세요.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했을 때 많은 복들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세요.
우리에게 예수님을 그 제물로 주셨고 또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복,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계세요. 그 믿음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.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많은 약속들, 많은 복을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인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러한 말씀들을 봤을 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요구하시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 친구들이 순종함으로 인해서 많은 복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